아니, 안녕, 해, 어. 음, <laughs> 진짜 안큰 <웃긴다. 웃음> 안녕, 친구들. 응. 나는 지금 퓨레들 먹고 있어. 아, 너무 맛있어. 응? <laughs> 우와. 나도 맛있게 도져야 되겠네. 나은이 진짜 잘한다. 음. 너무 잘 너무 잘 좋았어. 좋았어. <웃음> <웃음> <laughs> 카메라 키는 것도 나중에 배워 알았지. 어. 똑똑하네. 나은이 관찰력이 엄청나. <laughs> 나은이 최고다!